할렐루야. 꿀송이보약큐티 노록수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2020년 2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차가운 추운 겨울이 계속되고 있습니다만은 추우나 더우나 우리는 매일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마음에 새기고 묵상하고 꿀송이보약큐티 계속 우리 영혼의 보약이 되는 말씀을 오늘 또 공부하겠습니다. 오늘은 365일 성경 1독 프로그램 중에 50일째가 되는 날로서 민수기 31장에서 오늘은 조금 좀 진도를 빼갖고 36장 민수기 마지막 장까지 말씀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전히 제가 자라고 난 제 고향 전라도 벌교 제 시골 집에서 고향의 품에 안겨서 하나님 말씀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민수기 31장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 Vengeance on the Midianites, 미디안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복수, 이스라엘의 복수가 이 31장에 나와 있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이요, 발람이라고 하는 복술가를 고용해가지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고, 이 모압 족속, 미디안 족속 다 그가 그 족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가 세상을 떠나기 전에 최후로 이 미디안 진을 격파하게 만들고, 이제 모세는 마지막 사명을 마치고 하늘나라에 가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을 광야길에서 저주하고 그들을 괴롭혔던, 그래서 우상 숭배하게 만들고 음행하게 만들어서 수만 명이 염병으로 죽게 만들었던 그 원수 미디안을 완전히 괴멸시켜버리는 그런 장이 민수기 31장이라는 겁니다. 민수기 31장 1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인에게 갚으라. 그 후에 모세 너는 네 조상에게로 돌아간다. 이 말은 이제 이 사명을 마치고 세상을 떠난다는 말이죠. 3절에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 각 지파에서 전쟁에 나갈 정예병 1000명씩을 내라. 그러면 12,000명의 정예부대를 파견해서 미디안을 격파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나팔을 들고 전쟁 신호를 쫙 내가지고 이제 전쟁을 했는데 얼마나 대승을 거뒀는지 7절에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여버렸어요. 남자는 씨도 안 남겨놓고 싹 죽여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미디안의 남자들은 전멸됐습니다. 미디안 종족이 전멸시켜버린 거죠. 감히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수만 명의 이스라엘 남자들을 죽게 만들었고 이스라엘 인구를 죽게 만들었던 우상숭배와 음행에 가담하게 했던 그 원흉 미디안, 모압 이런 진영을 완전히 멸절시켜 버린 것입니다. 10절에 그들이 거처하는 성읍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한 것, 노략한 것, 사람과 짐승을 다 빼앗아 왔습니다. 근데 이제 모세가 그 싸우고 이긴 사람들한테 돌아오는데 그 두령들에게 혼을 냅니다. 15절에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왜 살려뒀냐? 이 미디안 여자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르냐? 16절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서 염병이 일어나게 하여 수많은 사람을 죽인 그 원인이 이 여자들에게 있는데 이 여자들을 왜 다 죽이지 않았냐? 다 죽여 없으라. 모세는 이스라엘 진을 수많은 인명을 죽게 만들었던 미디안과 모압에 대해서 굉장한 마음에 원수를 갚아야 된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완전히 그 족속들을 멸해버렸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백성들을 해롭게 하면요, 결코 인생이 복되지 못하고 나중에 큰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이 민수기 31장에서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 또 주님의 몸된 교회, 이런 하나님의 그 마음이 가 있는 하나님의 소유를 함부로 우리가 저주하거나 함부로 우리가 욕을 하거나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을 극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를 혼란케 하고 또 복음 전하는 목사님들을 참 괴롭게 하고 슬프게 하고 마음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이런 교회 이런 분들은 참 이런 말씀들을 읽으면서 야, 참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이 사랑하는 사람들 조심해야 되겠다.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때나 지금이나 여전히 유효한 것입니다. 이 발람이라고 하는 이 복술가는 지가 하나님의 백성을 감히 저주하지는 못했지만 깨를, 발람의 깨를 따라 그러잖아요. 16절에 깨를 내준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스라엘이 타격을 입힐 수 있는지를 그 깨를 내준 거예요. 여자들을 동원해서 우상숭배하게 하고 음행하게 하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진노해서 저들을 멸할 것이라고 그런 깨를, 그 쓰잘데기 없는 깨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이 잘 될 수 있는 그런 걸 가르쳐줘야지. 왜 하나님의 백성을 해롭게 하는 악한 깨를 가르쳐주냐 이거예요. 예. 그리고 이제 25절부터는 전리품을 다 분배하게 합니다. 반은 전쟁한 사람들이 나누고, 반은 백성들에게 나누고, 또 그 중에 얼마는 제사장에게 드리고, 또 그 중에 얼마는 <coughs> 회막에서 일하는 레위인들에게 돌려라. 참 하나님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공의로우시니까 분배도 아주 불만이 안 생기도록 골고루 그 백성들에게 전쟁에서 전쟁한 사람들만 그 전리품을 나눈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 제사장, 레위인들에게까지 그걸 나누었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 32장에는 무슨 내용이냐면 그 요단강 건너서 가나안이 있잖아요. 근데 요단강 건너기 전에 동쪽 편, 그게 아마 목축하기에 겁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이미 요단강 동쪽을 지금 미디안과 그런 족속들을 다 파하고 모세와 함께 승리를 거두었잖아요. 그러니까 루벤 자손과 갓 자손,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의 절반 지파가 자기들은 너무 양떼와 소떼 이렇게 많은데 그 목축하기 딱 좋은 요단강 동쪽 땅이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나와서 사정을 합니다. 모세 지도자님, 저희 지파들에게 이 요단강 동쪽에서 거주할 수 있는, 예? 그걸 허락해 주십시오. 우리들은 동물이나 가축이 많아서 여기가 딱 좋습니다.
그랬더니 모세가 처음에는 허락을 안 합니다. 뭔 소리냐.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에 다 들어가야 되고 또 거기서 다른 네 형제들은 가나안 족속들 다 이게 점령하는데 전쟁을 수없이 치러야 되는데 너희들만 그냥 어머 나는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요단강 동쪽에서 딱 자리를 잡아버리면 그럼 불공평하지 않냐. 그래서 안 된다고 했어요. 그랬더만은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 지도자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모세 지도자님, 저희들이 우리 처자식은 여기 놔두고 우리 형제들 먼저 우리가 제일 선봉대로 앞서서 요단강을 건너가서 가나안 점령 전쟁에 동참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가나안을 다 점령하고 우리 형제들이 다 가나안을 분배받을 때 저희들은 이제 우리 가족들에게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요? 라고 제안을 했더니 모세가 오케이, 그렇게 한다면 너희들이 그러면 이 땅을 차지해도 좋다. 그래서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의 절반 지파가 요단강 동쪽에 그 길르앗의 향료라는 구약의 길르앗은 그 향료로 유명했거든요. 그 치료하는 그 약이 길르앗에서 그 길르앗 땅이 있고 그런 땅들이 있는 요단강 동쪽을 차지하게 된 것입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약속을 지키라고 하는 말씀 중에 인상 깊은 말씀 한마디가 있는데요. 민수기 32장 23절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저는 여기다가 밑줄을 깍 쳐놨는데요. 네 죄가 너희를 찾아낼 줄 알아. 죄는 반드시 그 사람의 그 죄의 가를 찾아낸다. 우리가 몰래 은밀히 지은 죄도 언젠가 하나님 앞에서는 다 드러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나의 숨겨진 죄를 내놓고 그 피로 씻음을 받아야지. 내가 하나님 앞에 회개치 않으면 하나님이 그 죄들을 반드시 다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자수하여 광명 찾는 것이 좋겠어요? 하나님이 꼭 그 죄를 드러내서 심판하는 게 좋겠어요?
나는 자수해서 광명 찾을래요. 그것을 회개라고 하는 겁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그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내 죄를 자수하고, 하나님 제게 이러이런 죄들이 있어요. 내 죄를 씻을 것은 주님의 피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나를 씻어 주옵소서. 주님 앞에 회개하고 나오면 주께서 흘리신 그 보배 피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씻어준다 약속하셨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 33장에는 무슨 내용이냐면 애굽에서 출발해가지고 40년 동안 그 가나안 땅이 내려다 보이는 모압, 예? 그 땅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서 멈추었고 어디에서 진을 쳤고 하는 것을 쫙 기록을 해놨어요. 참 하나님은 기록의 하나님이셔요. 다 기록을 해가지고 성경을 우리에게 물려주셨어요. 하나님이 여기서 출발하고 여기서 진을 치고 여기서 머물고 여기서 머물고 여기서 머물고 쫙 지명이 나옵니다. 그 지명 가운데는 우리가 읽다 보면 어머, 여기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여기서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여기서 하나님 앞에 믿음 없는 소리를 하다가 또 뺑뺑이 돌고 그런 지명들도 많이 나옵니다. 예, 그게 쫙 33장에 이스라엘 백성이 진쳤던 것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단강 동쪽에서 모세가 살아있을 때 33장 50절부터 보면 가나안 땅을 미리 제비를 뽑습니다. 야, 이게 참 놀라워요. 54절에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은 지파는 더 많은 기업을 얻고 수가 적으면 적게 기업을 주되 각기 자기 제비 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지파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아예 모세는 확신을 하고 있어요. 시방 요단강을 건너지도 않았고 가나안을 아직 점령하지도 않았는데 미리 당연히 가나안은 우리 것이다 하는 확신을 가지고 땅을 분배를 하라고 모세가 그러잖아요. 이런 거 보면 확실히 이 기독교는 믿음으로 역사하는 이 진리의 종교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하루 살 때 항상 믿음으로, 눈에는 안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어도 믿음을 가지고 그것을 마치 얻은 것처럼 선포하고 소망하고 바라보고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다 그러잖아요. 야, 가나안 땅을 우리가 점령하는 것을 바란다. 근데 그것을 이미 실상처럼 여기고 믿음은 벌써 분배하고 있잖아요. 각 지파에게 나눠주고 있잖아요. 이거, 이거 네 거, 네 거, 네 거. 아직 얻지도 않았는데 가나안 땅을 분배한다는 이 민수기 33장의 말씀은 굉장히 저에게는 인상 깊게 다가옵니다. 아, 나도 이렇게 믿음으로 내가 희망하고 소망하는 것을 선포하고 바라보고 기도하고 나아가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조용기 목사님께서 주로 18번처럼 잘 설교하는 것이 있잖아요. 예. 여러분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냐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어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께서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하시는 것입니다. 예. 조용기 목사님이 자꾸 그러시잖아요. 이게 눈에 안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고, 그래도 믿음으로 그것을 붙잡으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붙잡으라. 할렐루야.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우리 주님 말씀. 그 다음에 민수기 34장에는 가나안 땅, 그들이 얻을 그 땅의 경계, 남쪽으로 동쪽으로 서쪽으로 북쪽으로 어떻게 그 이스라엘 백성이 얻을 땅을 미리 경계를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확실히 아직 일어나지 않은 미래의 일을 마치 일어난 것처럼 여기 이렇게 이렇게 경계가 너희 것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 하나님은 확실히 우리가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은 성령을 받으면요, 늘 꿈이 있고 믿음의 꿈을 꾸고 비전을 갖죠. 예, 성령이 임하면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노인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면. 봐보세요. 노인들은, 저는 이제 겨우 62살인데 제가 노인은 아니겠죠. 예? 노인이 최소한 한 80 이상은 돼야 노인이지, 뭔 60이 노인이 돼요. 근데 노인이라도 성령이 임하면 꿈을 꾸는 거예요. 어마 내일 모레 죽을 사람이 뭔 꿈이 있을까? 그래도 꿈이 있다니까요. 성령이 임하면 노인들이 꿈을 꾼다. 참 이 말씀이 나는 너무 좋아요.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니까 항상 우리 하나님 나라와 우리 주님의 복음과 주의 영광을 위한 꿈을 항상 꾸게 되는 거예요. 저는 아프리카의 많은 목사님들을 성경적으로 바른 그런 개혁주의적인 바른 신학을 가진 그 목회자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바라고, 아프리카 교회가 성경에서 어긋난 교회가 아니라 성경 중심, 말씀 중심, 예수 중심의 교회가 되기를 꿈꾸고 있어요. 또 많은 건강한 교회들이 세워지기를 꿈꾸고 있어요. 오늘 제가 보고를 받았는데, 이게 3월 첫 주에 이제 새 학기가 시작되는데 한 40명 정도 신입생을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하는데 한 80명 정도가 지금 온다고 합니다. 아이고, 이것을 우리가 이제 보통 학교라면은 딱 인원만 받고 다른 거 잘라버려야 되는데 아프리카는 그렇게 자를 수가 없어요. 오는 사람 다 받아줘요. 오메, 그러면 1학년들하고 2학년 합하면 이제 120명이 되면 어디서 재우고 한 주간을 어떻게 먹이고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씻고 막 어마. 그래도 저는 주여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천만인을 광야 40년을 인도하시고 만나 내려 먹이고 입히시고 신발 하나 의복 하나 헤어지지 않고 닳아지지 않게 하신 하나님이 그 불쌍한 우리 형제들 모여서 말씀 공부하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 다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35장 민수기 35장에는 이제 레위 사람, 레위 지파들도 분깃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성막에서 일하는 레위 지파도 48개의 성읍을 각 12지파에서 몇 개씩 내놔갖고 48개의 성읍을 레위인들이 거할 수 있도록 각 지파마다 이렇게 주었습니다. 그리고 9절부터는 이제 각 중요한 이스라엘의 지역에 도피성을 세우라는 거예요. 도피성. 그래서 부지 중에 의도적으로 사람을 죽인 것이 아니라 실수로 나무를 하다가 그냥 내 도끼 날이 그냥 휙 날아가 버렸고 옆에 나무 하는 사람을 캑 죽여버렸다. 그러면은 이게 일부러 죽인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느 도피성으로 도망가 버렸대. 도피성에 가면 아무도 손 못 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피난처가 되시고 우리의 도피성이 되신 거예요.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이제 민수기 36장에는 그 슬로브핫의 딸들 유산 달라고 하는 딸들 있잖아요. 기업을 계속 우리 딸들이 더 달라고. 근데 이제 다른 지파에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 여자분들이 기업을 받아갖고 딴 지파로 시집을 가버리면 우리 기업이 줄어들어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어떻게 해야 될 건지 이제 모세한테 물어보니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지혜를 주셔가지고, 그러면 그 딸들이 유산을 받았으면 다른 지파로 또 시집 가버리면 그게 그 유산들, 기업들이 막 이 지파로 갔다 저 지파로 갔다 헷갈리니까, 그러면 딸들이 유산을 받았을 때는 다른 지파로 시집을 가지 말고 그 지파 안에서 시집을 가면 도로 그 기업이 그 기업이 아니냐, 재산상의 손해가 없을 거 아니냐, 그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광야의 노정을 담은 민수기 말씀이었습니다. 내일 또 신명기 말씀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